안녕하세요, 승준아빠입니다. 요즘 영상이 좀 뜸하죠? 예, 약초 하시는 분들 되게 좀 마음고생이 심할 것 같아요. 유튜브에서 <laughs> 약초를 전혀 안 띄워줍니다. 예. 띄워주지 않으니까 물론 수익도 안 나고 힘도 없고 재미도 안 나겠죠. 예. 그래도 또 힘을 내려고 산에 승주 엄마랑 좀 아침 일찍 올라왔습니다. 지금 승주 엄마가 뭘 팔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한번 이 속에 아주 좋은 약재가 들어있거든요. 한번 봐볼까요? 너무 뜸들이면 또 재미없으니까 제가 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토복령인데요. 토복령, 예, 예.
어휴, 잘못해. 끊어졌어.
끊어도 한번 캐보죠. 예. 토복령은 이 야산에 아주 흔한 약초지만 효능은 산삼에 버금간다고 알려져 있죠. 유럽에서는 해독작용이 우수해서 이 염증을 삭히는 약재로 사용하고요. 또 이 성호르몬을 증가시키고 면역을 높여 남녀 성병을 치료하는 약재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청밀의 동굴, 망개나무 뿌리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토복령은 주변 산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. 이 토복령의 줄기는 마디가 있으며 2m 내외로 자라고 가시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지금 승주 엄마가 이 뿌리를 좀 했죠. 예, 뿌리를 했는데 보여드릴게요. 근데 크지가 않습니다. 이게 캐기가 힘들어요. 지금 보면 아래쪽으로 길게 아주 대물이 숨어 있을 것 같아요. 이 토복령은 염증을 잡아주고 관절 건강에 좋은 약재여서 관절염을 앓고 계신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, 특히 이뇨작용 효과도 탁월해서 요산 배출도와 통풍 환자들 사이에서는 최고 민간요법으로 통하고 있습니다. 이 토복령 뿌리에는 사포닌이 4%쯤 들어있고, 이 사포닌 성분들이 몸 안에 있는 물기를 내보내고 이 독을 풀며 열을 내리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하며 피를 맑게 하는 등의 약리작용을 합니다. 이 밖에 알칼로이드, 페놀류, 아미노산, 유기산, 당질, 정유성분 등이 들어있습니다. 민간에서는 위암이나 식도암, 간암, 자궁암 등의 갖가지 암에 이 까마중과 부초손, 꾸지뽕나무 등과 함께 달여서 먹고 좋은 효과를 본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. 이 항암 효과가 좋은 약초예요. 이 항암 본초에서도 토복령을 달인 물이 암세포를 억제하는 힘이 있다고 하였고, 이 중국이나 북한에서는 암 치료에 토복령을 흔히 쓰는데, 동물 실험 결과 이 토복령이 암에 걸린 흰생쥐의 종양 억제 효과는 30에서 50%, 생명 영양률은 50% 이상이었다고 합니다.
아주 항암 효과도 뛰어난 약초를 찾은 것 같은데요. 다른 효능도 알아보겠습니다.
첫 번째 효능은 남녀 성기능 향상입니다. 이 토복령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아주 풍부한데요. 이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기능을 강화하고 기운을 나게 할 뿐만 아니라 협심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어 기력이 쇠약해진 남성들에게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공급해주면 이 발기 강도나 지속시간이 길어졌으며 정신이 맑아지고 체력도 강해졌다고 합니다. 토복령이 좋은 것은 우리나라만 아는 건 아닌데요. 이 멕시코를 비롯한 남미 여러 나라에서는 토복령의 테스토스테론을 추출해서 이 알약을 만들어 천연 비아그라로 판매하고 있는데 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토복령을 남성이 섭취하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 발기부전이나 조루증을 치료하는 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여성이 섭취하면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이 여성의 성기능을 향상시키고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. 남녀 모두에게 유익한 토복령인데요. 특히 여성이 드시면 이 가슴이 커지고 부드러운 피부와 성욕이 증가한다고 합니다. 참 구침 흘리실 남성분도 많겠네요. 저도 그러죠. 예. <laughs> 게다가 이 살도 빠진다고 하는데요. 이 연세대학교 산학협력단 연구에 따르면 이 비만 유도쥐에게 8주간 토복령 추출물을 먹인 결과 이 총 콜레스테롤이 36% 감소하고 중성지방이 41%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. 두 번째 효능은 신장 기능 강화입니다. 신장이 약하면 정력이 떨어지고 뇌졸중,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에 걸리기 쉽다고 하는데요. 토복령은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. 신우신염, 방광염, 전립선 비대증에 좋으며 이 원활한 소변 배출을 통해 몸의 부종이 빠지고 당뇨병에도 효과가 좋습니다. 그리고 평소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에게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해독 작용입니다. 이 몸속에 독소나 중금속이 쌓이면 우리 몸은 많은 위험에 노출되는데요. 몸에 쌓인 독소는 각종 피부질환과 아토피, 만성 종양은 물론이고 이 만성 통증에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과 같은 성인병의 원인이 됩니다. 이 무엇보다 독소는 면역력을 떨어뜨려 암을 유발하기도 합니다. 이런 독소에 토복령이 좋다는 것인데요. 토복령은 예로부터 100가지 독을 푸는 작용이 있다고 해서 해독작용이 뛰어난 약초입니다. 이 토복령에 들어있는 타닌은 카테킨이라는 물질로 되어 있는데 이 카테킨은 체내의 중금속과 독성물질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합니다. 따라서 토복령을 먹으면 땀이 나고 이뇨작용이 활발해지는데 이 땀과 소변을 통해서 중금속과 독소를 배출시키게 됩니다.
네 번째는 노화 방지 및 기억력 개선입니다. 늙지 않고 기억력까지 좋다면 금상첨화인데요. 이 토복령에 함유된 사포닌, 디오스게닌 성분은 신진대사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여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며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로 노화 방지, 기억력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. 이 토복령은 항염 작용이 있어서 피부 염증을 일으키는 독소를 제거하고 이 아토피와 같은 피부 질환에 효과가 있으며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준비한 효능 여기까지고요. 먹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차로 드시면 좋은데요. 이 토복령 차는 토복령 15에서 30g을 물 1.8리터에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조절하여 물의 양이 반이 될 때까지 달여줍니다. 이를 하루 3회 정도 나누어 마시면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과 부작용도 있는데요. 이 토복령을 오랫동안 먹으면 변비가 생겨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변비가 걱정될 경우 쌀뜨물에 하루나 이틀 정도 불려서 드시거나 쌀뜨물과 함께 끓여 먹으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 이 애꽃에는 독이 없다고 하지만 이 모르핀과 알칼로이드 등의 몇 종의 독성이 들어있어 과다 사용과 장기 복용은 주의해야 합니다. 아주 약한 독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상 토복령 효능과 사용 방법 알아보았습니다. 몸이 아픈데 꼭 써보고 싶은 분들은 직접 산에 가지 않으셔도 네이버 쇼핑에서 토복령을 검색하시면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저렴한 것을 한번 찾아보았더니 한 300g에 한 7,000원 정도 하였습니다. 물론 집에서 가까운 약재상에 가셔도 구할 수 있죠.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